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요즘 금값이 정말 무섭게 오르고 있죠. 이천이십오 년 오월 현재 온스당 삼천사백 달러 돌파. 이게 단순한 현상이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앞다퉈 금을 사들이고 미중 갈등, 전쟁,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겹쳐서 안전자산으로서 금의 가치가 폭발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 어른이들도 어떻게 투자해야 할까요? 골드바, 은행 금거래소, 귀금속 매장에서 실제로 사는 방법. 금 ETF, 주식처럼 쉽게 투자할 수 있는 상품. 금 통장, 소액으로도 적립식 투자가 가능한 통장. 디지털 금, 팍스골드나 테더 골드 같은 암호화폐 기반 금 투자까지. 하지만 레버리지 이티에프나 금통장처럼 리스크도 있으니 내 투자 성향에 맞춰서 분산 투자하는 게 핵심이에요. 지금이 바로 어른이를 위한 금 투자 황금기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